여러분 안녕하세요. 경기도 교육감 임태희입니다. 2025년 인터넷 신문의 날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를 마련하신 사단법인 경기언론인협회 박종명 회장님, 그리고 여러 회원님들, 그리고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인터넷은 그동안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인터넷 신문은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빠르게 전달하면서 혁신적인 언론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언론인협회는 여기에 더 나아가서 지역 발전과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역시 우리 학생들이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공교육을 확장해 다양하고 공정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경기교육의 도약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경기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자랑스러운 경기인 대상 수상자 여러분께 축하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 기념식을 거듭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인 특례시장 이상일입니다. 2025 인터넷 신문의 날 기념식과 제1회 자랑스러운 경기인 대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주신 경기 언론인협회 박종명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인터넷 신문은 모바일 시대에 이르러 국민의 가장 중요한 눈과 귀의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도 공정한 보도와 깊이 있는 기사를 작성하기 위해 애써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노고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울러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해오신 분들의 노고를 조명하기 위해 제정된 자랑스러운 경기인 대상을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뜻을 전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경기언론인협회 홍보대사 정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20주년 인터넷 신문의 날 기념식 행사와 제1회 자랑스러운 경기인 대상 시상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 주최하신 경기 언론인협회 박종명 회장님을 비롯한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또 수상하신 모든 여러분.